이천이십오 년 시월 한국 트로트계를 뒤흔든 한 소식이 전해졌다. 바로 가왕 나훈아가 직접 선택한 신곡의 주인공이 박서진이라는 사실이었다. 이 한 줄의 뉴스가 공개된 순간 팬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는 폭발했다. 믿기지 않는다. 드디어 올게 왔다. 이건 트로트의 판도를 바꿀 일이다. 라는 반응이 쏟아졌다. 단순히 곡 하나가 공개된 게 아니라 침묵 속에서 다시 일어선 한 남자의 인생이 음악으로 부활한 순간이었다. 그날 밤 팬카페와 유튜브, 트위터, 인스타그램의 실시간 검색어는 모두 박서진, 나훈아, 부활 세 단어로 뒤덮였다. 팬들은 서로에게 물었다. 이게 진짜야? 선생님이 직접 곡을 주셨다고? 이건 전설이야. 기적이야. 마치 트로트 역사 속에서 새 장이 열리는 순간을 목격한 듯 모두가 숨을 죽였다. 무엇보다 팬들의 마음을 울린 건 누가 울어나 남자의 인생 같은 트로트 명곡으로 세대를 잇던 나훈아가 그 곡의 새로운 주인을 박서진에게 맡겼다는 점이었다. 오랜 침묵 끝에 세상에 다시 모습을 드러낸 박서진은 그저 복귀가 아니라 재탄생이었다. 그리고 이 놀라운 소식에 팬들은 하나같이 말했다. 이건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나훈아 선생님이 건넨 믿음이야. 서울에서 열린 기자회견장에서 한 팬은 울먹이며 이렇게 말했다. 서진 씨는 한 번도 포기하지 않았어요. 탈락이라는 말에 무너지는 대신 조용히 다시 노래했어요. 그리고 이제 그 노래가 하늘을 울렸네요. 팬들의 목소리는 진심이었고 그 진심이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를 통해 전국으로 번져갔다. 유튜브에는 팬들이 만든 편집 영상이 빠르게 올라왔다. 제목은 박서진, 가왕의 손을 잡다. 영상 속에는 과거 경연 프로그램에서 장구를 치던 그의 모습, 그리고 마지막 무대에서의 눈물이 교차했다. 댓글창에는 이건 드라마보다 감동적이야. 이 시대의 진짜 스토리텔러, 나훈아 선생님이 인정한 후계자다. 같은 문장들이 쏟아졌다. 그 감동은 단순히 팬들의 감상에 그치지 않았다. 방송계에서도 긴장했다. 한 음악 피디는 인터뷰에서 나훈아가 직접 곡을 준다는 건 전례가 없는 일입니다. 그것도 박서진에게라니, 이건 하나의 선언이죠. 트로트의 세대 교체가 이제 진짜 시작된 겁니다. 라고 말했다. 특히 장윤정의 반응은 더욱 화제가 되었다. 그녀는 한 라디오 방송에서 이 소식을 전해 듣자마자 잠시 말을 잇지 못하다가 조용히 말했다. 서진이는 누구보다 무대를 사랑하는 친구예요. 그 마음을 선생님이 알아보신 거죠. 정말 눈물이 나네요. 그 말 한마디는 곧 기사 제목으로 오르며 전국의 팬들을 울렸다. 한편 박서진의 팬클럽 서진별은 즉시 축하 이벤트를 준비했다. 전국 곳곳의 전광판에 박서진, 드디어 해냈다 는 문구가 걸렸고 팬들은 부활을 상징하는 흰 풍선을 들고 인증사진을 남겼다. 그의 이름이 불리던 순간 수많은 이들의 눈가에는 눈물이 고였다. 그것은 단순한 감동이 아니라 한 사람의 진심이 이뤄낸 결과에 대한 공감이었다.
그렇다면 대중이 이렇게 열광한 이유는 무엇일까? 단순히 나훈아의 곡이어서가 아니다. 이건 박서진이라는 한 가수가 포기하지 않고 걸어온 길에 대한 보상이었다. 미스터트롯에서의 탈락, 불공정 논란, 그리고 무명의 시간. 하지만 그는 단 한 번도 자신을 부정하지 않았다. 오히려 조용히, 그러나 단단하게 다시 준비했다. 그 과정에서 팬들은 그의 변화를 지켜보았고, 이제 그 결실이 세상에 드러난 것이다. 이 소식이 알려진 후 포털 사이트의 실시간 댓글에는 이런 문장이 올라왔다. 나훈아의 선택은 곧 음악의 정의다. 누군가는 덧붙였다. 진심은 결국 통한다. 박서진이 그걸 증명했다. 그리고 또 다른 이는 이렇게 썼다. 이건 단지 한 곡이 아니라 세대를 잇는 가교다. 현재 그의 신곡은 발표 전부터 올해의 트로트로 불리고 있다. 음원 관계자들은 예매 요청이 이미 몰리고 있다. 며 이 정도의 기대감은 사실상 전설급 복귀 무대에서나 가능한 일이라고 전했다. 음악 차트 전문가들 역시 박서진의 음색은 전통 트로트의 감정선을 살리면서도 젊은 세대의 감성에 닿는다. 이번 곡은 트로트의 세대 통합을 보여줄 것이라고 분석했다. 무대가 열릴 그날 모든 시선이 한 사람에게 쏠릴 것이다. 나훈아의 신뢰를 품은 제자, 그리고 다시 마이크를 쥔 남자 박서진. 그가 첫 소절을 부르는 순간 아마 수많은 팬들이 울게 될 것이다. 이제 팬들은 기다린다. 단 한 곡이 세상을 어떻게 바꾸는지, 그 진심이 어떻게 울림이 되는지를. 그리고 모두가 알고 있다. 이번엔 기적이 아니라 필연이었다는 걸. 이것이 바로 세상을 뒤집은 한 곡의 진짜 이야기다.